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오늘 오전장 시장을 가장 강하게 이끈 주인공은 자, 저는 에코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에코프로 삼 인방 중에서도 어, 단연코 가장 강한 흐름이었고, 그리고 시월 십육일 어, 제가 이제 특징주 영상을 올렸을 때 어, 그때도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이 어, 제일 강한 어, 그런 하루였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특징주 영상은요, 제 유튜브 채널 네, 운명을 바꾼 돌파력 채널에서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특징주 핵심 정리라고 어, 제가 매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특징주 영상도 어, 꼭 한 번씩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저 이어서 설명을 이어갈 텐데요. 자, 에코프로에 그러면 자, 이 타점에 대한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에코프로가 어, 일 차 상승 이후에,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물론 이때도 일반적인 어떤 중소형주에 비하면은 네, 거래 대금이 적은 것은 아닌데, 이 정도의 상승률 가지고는 이제 조금 이 종목이 뭐 이렇게 칠 거다 안 칠 거다 이걸 우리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올라와 주고 나면, 여기서 이 어느 정도라는 게 제 기준으로는 어 그래도 못해도 한 팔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좀 들어 올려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주고, 어, 그 다음에 일 차 슈팅 나오고, 자, 누를 때 보시면은 어, 거래 대금이 상당히 줄잖아요. 그리고 다시 재차 돌파할 때 보시면은 여기서도 당연히 또 이렇게 거래 대금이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한마디로 일 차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눌림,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눌림 매매를 안 하다 보니까 다시 재차 상승, 이제 돌파가 나올 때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매수해서 어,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 자, 그렇게 수익이 날 때 매매를 끝 마쳤는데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영상들을 이제 쭉 보시다 보면은 아마 제일 궁금해하는 단어들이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해하는 부분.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바로 음, 종목 선정이 되겠죠. 어, 내가 아무리 뭘 매매를 하고 싶어도 이 종목을, 이런 종목들을 그럼 어떻게 뽑아올까, 어떻게 선정을 할까, 이게 일단은 어, 첫 번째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흔히 이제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뭐 자신 있는 자리였다, 뭐 확신이 서는 자리였다, 확신이 서는 자리, 뭐 자신 있는 상황, 뭐 이런 표현들 아마 많이, 어, 저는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딱 들을 때는, 어, 굉장히 와닿습니다. 어우, 맞아 맞아 그래, 아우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싶지만, 이게 막상 내가 혼자 하려고 하다 보면, 이게 지금 보면 이 단어들이, 자, 지금 한번 보시면은 전부 다 하나같이 공통점이, 어, 이제 이거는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어, 뭘 안 알려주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자, 모호하다라는 거죠. 모호하다. 그러니까 이게 뭐 수학 공식처럼 일 플러스 일은 이고, 어, 백에서 이를 빼면은 뭐 구십팔이니까 한 구십팔 퍼센트 지점은 구십팔 퍼센트의 강도로 뭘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매번 딱딱딱딱 흘러가주면 상당히 좋은데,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어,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최대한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지금 오늘 제가 거래했던, 자, 에코프로는 어떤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너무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자, 이차전지 관련 섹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차전지 관련 테마잖아요. 자, 그런데 보시면 이제 종목 추천이랑 저는 이런 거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떤 테마가, 어, 강했었습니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뭐 무슨 종목이 어, 막 이렇게 갑니다. 그런 말은 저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런 거 <laughs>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걸, 어, 못 맞춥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그거 맞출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만 아, 이차전지가 오늘 뭐 강했습니다. 어제 강했습니다. 장 마치고 제가 이걸 올리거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딱 보면은 뭐 이런 데서는, 어, 로봇이 강했습니다. 요즘은 또 로봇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 정리를 해서 여기 지금 올리거든요. 이날은 뭐 반도체 로봇이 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요 영상들을 한번 볼게요. 요 제목만 그냥 볼게요. 자, 그런데 오늘 그러면은 자, 거래가 어떤 종목을 했습니까? 결국은 지금 이차전지를 했거든요. 이차전지 보시면은, 자, 여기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비밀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실제로 매매했던 종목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러분들 특징주에서 이미 다뤘던 종목이거나 테마라는 것입니다. 종목 추천이 절대 아니라 어떤 종목이 얼마까지 간다 이런 말 저는 절대 안 합니다. 얼마까지 간다? 이건 신도 모릅니다. 뭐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만 장 마감 후에 어떤 테마가 어떤 이유로 강했다 라는 정도는 우리끼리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소통을 하는 거죠. 어떤 테마가 어, 요즘 이차전지 참 잘 나가네요. 그 중에서 무슨 종목이 오늘 제일 많이 올라갔습니다. 장 마치고 나서 자, 이런 얘기는 누군들 못합니까? 하지만 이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왜? 즉 강한 종목, 강한 테마 안에서 강한 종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즉 텃밭이 좋아야 작황이 잘 이루어지겠죠. 어느 날 뜬금없이 갑자기 종목이 툭 터져 나오는 그런 날도 있지만 어, 대다수의 경우에는 좋은 텃밭에서, 즉 강한 테마 내에서 강한 종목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갖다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요. 내가 아는 어, 테두리 안에서만, 내가 아는 테두리 안에서만 매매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아는 거 한도 내에서 내가 거래를 하고 치고받고 해도 자, 수익이 날까 말까인데, 내가 모르는 자 그런 전쟁터로 가서 수익 날 가능성은 어, 거의 좀 운에 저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건 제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이 범위를 벗어나서 매매를 엄청 이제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이제 저는 거기까지 능력이 뻗치지 않기 때문에 어, 저는 항상 제가 아는 테두리. 자, 그러면 이 내가 아는 테두리라는 건 결국 뭐냐면요. 어, 이슈, 뉴스와 테마를 의미합니다. 요즘 어떤 이슈가 어떤 테마가 제일 핫하냐, 이걸 매일 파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장의 반응을 매일 이제 복기를 하잖아요. 저는 왜 이제 특징주 영상도 계속 올리고, 특징주 영상, 그 다음에 뭐 매매 복기 영상, 자, 이걸 꾸준히 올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봐주셔서 고마운 것도 있지만 어, 제가 잊지 않고 제 걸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올리는 겁니다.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면 그뿐이지만, 자, 사람 기억력이라는 게 당장 일주일 전만 해도 어떤 테마가 강했는지 기억이 살짝 안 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올린 영상들이 제목만 봐도 바로 기억이 나잖아요. 아, 이거 내가 했었던 거니까 좀 더 기억이 잘 나겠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저에게도 이런 행위가 보탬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어, 꾸준히 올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결국은 어, 확신이 서는 자리라는 건 내가 믿는 구조가 맞아 떨어지는 확신의 장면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이 모든 내용들이 딱 맞아 떨어지는 그 순간, 내가 여태까지 이 특징주 이 이슈 분석하면서 요즘 이 테마가 강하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자, 거기에 소속된 종목이 강하게 어느 날 빵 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종목이 아, 오늘도 한번 세게 치는구나 라고 감이 바로 따닥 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원칙에 맞게 이제 매매를 어, 해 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말로 들을 땐 쉬운데요. 워낙 우리 증시에는 이 종목 저 종목 막 때리면서 유혹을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그럼 이제 또 그거에 이제 손대고 싶어지거든요. 그걸 이제 제 기준에서는 저는 이제 뇌동매매라고 하는데, 이 뇌동매매를 잘 참고 이제 자기 원칙대로 매매를 하는 분들이 저는 상당히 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단순한 그런 노하우라기보다는 자, 어떤 종목이 언제 강하게 때릴지도 모르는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어, 저만의 질서를 만들어가는 어, 저에게는 그런 생존 방식입니다. 그래서 댓글을 보다 보면은 예전에 이제 이런 질문이 많았습니다. 어, 돌파력님은 그러니까 종목을 어떻게 뽑으시나요? 라는 질문을 저도 이제 어, 상당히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이 질문을, 이 질문에 대한 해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 내가 특징주 영상을 꾸준히 올리는 거다. 그리고 그 영상을 아, 꾸준히 봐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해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직접 이제 어, 종목을 매일 이제 분석을 하시는 게 사실 제일 좋지만 너무 바쁘잖아요. 직장 퇴근하고 오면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직접 그걸 하나하나 건 하나하나 하시기는 힘드니까 어, 제가 이렇게 뭐 엄청 제대로 뭐 잘된 분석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제 나름껏 최선을 다해서 또 종목 이제 특징주 영상도 네, 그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시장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묻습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장을 시장은 우리에게 계속 질문을 던지냐면요. 어, 오늘도 이제 네 기준을 지켰나? 오늘도 너의 기준은 흔들리지 않았나? 계속 원칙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요. 막 흔들죠, 유혹하고. 자, 이런 질문에 우리 모두가 매일 뭐 완벽하진 않지만 작게나마 아, 그렇다. 예. 자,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으면은 우리 모두는 성장하고 있다고 믿, 어, 믿으면서 저는 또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어, 조급함을 이겨낸 하루, 그리고 확신으로 쌓인 하루, 자, 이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